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운정신도시 내에서 돈벌기 프로젝트를 감행하고 있는 운정 대우부동산 대표 박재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심차게 매물 하나를 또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이 새로 나온 운정신도시 전도인데요. 잠깐 운정신도시에 대해서 브리핑 좀 하고서 본 매물을 설명할까 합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것이요. 운정신도시 하면 대표적인 게 바로 지티엑스 운정역이죠. 바로 지티엑스 운정역이 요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위에 지금 보면 총 주상복합 여섯 개 동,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중심 상업지역 지티엑스 역사, 이렇게 해서 가장 핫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요 근처에 있는 모든 아파트, 땅, 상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다음 두 번째는 요번에 분양한, 막 분양한 운정역 주변에 있는 피원, 피투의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라는 요 두 개, 피원, 피투 해갖고 지금 요것도 지금 새롭게 지도에 올라와 있 운정을 대표하는 가장 뜨거운 그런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역으로는 야당역이 있습니다. 운정 야당역, 국철이죠. 요 주. 자, 이렇게 해서 운정을 대표하는 거고요. 앞으로 운정에서 또 새롭게 이슈를 떠오르는 게 이제, 어, 삼 호선 연장이라 그러는데요. 삼 호선 연장. 도로는 지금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삼 호선 연장이고요. 이렇게 해서 아마, 아, 이쪽으로 쭉 넘어가서 아마 여기 금능역하고 연결되지 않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뜨거운 것이 바로 이쪽 지티엑스 운정역에서 왼쪽으로 쭉 달려가 보면 이쪽 바로 심학산이 이곳에 있는데요. 심학산 바로 앞에 있는 운정 파주 메디칼 클러스터 이 단지가 가장 눈에 띄고요. 아주대병원이 온다 그랬고 국립암센터가 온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앞에 뭐 공동주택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아주 뜨거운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 또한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그 획기적인 부분은 어, 지티엑스 운정역이 이곳에 있는데요. 이곳에서 쭉 올라가 보면 여기 바로 연다순동 교하 차량 기지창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앞으로 일반 테크노단지, 일반 산업단지가 또 이렇게 조성 예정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가 이제 새롭게 지금 삼지군에 새롭게 이제 분양이 되고 있는데, 바로 요 길 바로 위쪽에 여기쯤에 위치하고 있는 요곳에 오늘의 주인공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갖다가 강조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오도동, 아까 도면에서 보였던 그 오도동에 있는 공장인데요. 보다시피 공장이 총 여섯 채로 지어져 있고요. 어, 아마 관심권 안에 들어가 있는 공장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정 신도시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총 공장 그 땅 평수는 천육백 평 땅 위에 지어져 갖고요. 어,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요걸 갖다가 이제 한번 건축물 대장을 보면 최근에 지어진 건축물인데 총 여섯 개 동에 어, 합쳐보면 오백오십팔 평의 규모의 공장을 아, 지어졌는데, 이것을 오늘 매도 이런 식으로 지목은 창고용지에 어쨌든 요렇게 요렇게 지금 그래서 총 두 개, 두 개 쪽에 이쪽하고 이쪽하고 지금 두 개 필지로 갖다 나눠져 있는데요. 이쪽 왼쪽 필지에 들어가 있는 것에 총 공장이 네 개 동이 지어져 있고, 요 가운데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오른쪽에 두 개 동, 총 여섯 개 동의 공장을 갖다 지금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이제 주소는요, 어, 오도동 삼지구 바로 옆. 그 다음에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목은 창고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땅의 면적은 총, 음, 평수로 천이백사십 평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삼백육십 평 합쳐서, 어, 도로지분 오십칠 평 합쳐서 약 천육백육십 평인데요. 공장은 총 여섯 개 동에 어, 이렇게 육십삼 평짜리, 백육 평짜리, 이백십이 평짜리 두 동씩 총 여섯 동 오백오십팔 평 정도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에 상공에서 보여지는 다섯 개, 여섯 개 동의 총, 어, 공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동서부터 쭉 해서 여섯 개 동이. 자, 그럼 가격이 얼마냐? 자, 궁금해 하시는데요. 매가는 평당 사백만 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으니까 곱하기 땅을 갖다가 하면은 답이 나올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간략하게 브리핑 해드렸고요. 나머지 부분은 드론을 통해 갖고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큐!